Auto Vibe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가장 상징적인 다목적 전투기 중 하나인 2026 F-16C D Fighting Falcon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겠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F-16은 진화하고 있으며 2026년형은 왜 이 항공기가 현대 공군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처음 외관을 보면 2026 F-16C D는 여전히 Fighting Falcon 특유의 DNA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끄럽게 이어진 동체와 짧은 델타 날개 디자인은 공격적이면서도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한 형태를 보여줍니다. 모든 요소가 목적에 맞게 설계되어 있으며 버블 캐노피와 첨단 레이더가 장착된 날카로운 노즈에서 그 점이 잘 드러납니다. 이 항공기는 안정성을 일부러 낮춘 설계 덕분에 뛰어난 기동성을 자랑하며 콤팩트하고 강인한 외형에서 그 철학이 느껴집니다. 동체 아래에 있는 흡입구는 극한 기동 중에도 엔진에 효율적으로 공기를 공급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날개 전연 확장은 동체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고각 공격에서 양력을 향상시켜 F-16 특유의 공중전 능력을 지원합니다. 날개와 동체 곳곳의 hardpoint는 다양한 무기와 외부 연료 탱크를 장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겉보기에는 날씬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상당한 탑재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신 복합 소재와 업그레이드된 코팅은 내구성을 높이고 기존 모델보다 레이더 감지를 줄여주며 전체적인 마감은 생존성과 성능의 균형을 보여줍니다. 활주로 위에서도 하늘을 가르며 날아갈 때와 마찬가지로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짧게나마 조종석에 들어가 보면 F-16의 진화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부는 조종사를 중심으로 설계되어 가시성, 인체공학, 상황 인식을 최대한 높였습니다. 버블 캐노피는 거의 360도 시야를 제공하여 공중전에서 큰 이점을 줍니다. 2026년형 조종석은 깔끔하고 디지털 중심으로 설계되어 많은 아날로그 계기판이 대형 멀티펑션 디스플레이로 대체되었습니다. 정보를 명확하고 효율적으로 제공해 조종사가 시스템 관리보다 임무 수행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스틱과 기울어진 좌석 배치는 F-16의 전통적 특징으로 고중력 환경에서도 피로를 줄이고 조종사의 내성을 높여줍니다. 짧게 살펴보기만 해도 조종석이 빠른 판단과 극한 상황에서 임무 수행에 최적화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2026 F-16C D Fighting Falcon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최신 터보팬 엔진 덕분에 엄청난 추력을 발휘하며 가속력, 상승력, 고속 지속 능력 모두 뛰어납니다. 최고 고도에서 마하 1을 훌쩍 넘는 속도를 낼 수 있지만 진정한 강점은 민첩성에 있습니다. Fly-by-wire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제어면을 조정해 항공기를 안정시키면서 조종사가 한계까지 성능을 끌어낼 수 있게 합니다. 날렵한 선회, 빠른 롤링, 고각 공격 기동에서 Fighting Falcon 위 진가가 드러납니다. 2026년형 업그레이드는 첨단 항공전자 장치와 센서 통합으로 전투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최신 레이더 시스템은 탐지 범위와 추적 능력을 높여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공격할 수 있게 합니다.
전자전 시스템은 적대적 공격에서도 생존성을 높이고 정밀 유도 무기는 F-16을 정확한 공격 플랫폼으로 만듭니다. 비교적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F-16C, D는 공중전, 근접 지원, 적방공 제압, 정밀 타격 임무까지 자신 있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F-16 성능에서 가장 인상적인 점 중 하나는 신뢰성과 비용 효율성입니다. 중량이 큰 5세대 전투기와 비교할 때 F-16은 유지보수가 쉽고 운영 비용이 저렴합니다. 많은 공군이 F-16을 완전히 교체하기보다 업그레이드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2026 F-16C D는 현대적 능력과 실용적 경제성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공중에서 이 항공기는 살아있는 듯하며 반응이 빠르고 정밀합니다. 조종사들은 F-16을 자신의 연장처럼 느낀다고 표현하며 조종 입력에 즉각 반응하고 공격적인 기동 중에도 에너지를 유지합니다. 조종사와 기체 간의 이런 연결감이 오랜 시간 동안 Fighting Falcon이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2026 F-16C D Fighting Falcon을 보면 이 항공기가 결코 구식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업그레이드와 검증된 설계를 통해 급속히 발전하는 현대 항공 분야에서도 여전히 경쟁력을 유지합니다. 최신 스텔스 전투기처럼 은폐성은 높지 않지만 속도, 민첩성, 다재다능성 덕분에 하늘에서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오늘 Auto Vibes에서 진행한 2026 F-16C D Fighting Falcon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고성능 기계와 자세한 리뷰를 기대해주세요.